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세상 만들기 주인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어, 이렇게 군대에서 제가 이제 칠 년 동안 군생활 하면서 봐왔던 돈을 많이 모은 사람, 또 돈을 완전히 못 모은 친구들, 요 두 분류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내가 어떤 분류로 들어가서 살 것인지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거나 여기는 돈을 잘 모으는 분류, 여기는 돈을 완전히 못 모으는 친구들. 근데 보통 한 열에 한 일곱은 요 정도 요렇게 살아요. 그리고 한 두 명 정도는 요렇게 살고, 한 명 정도가 요 중간에서 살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열 명 중에서 한 여섯 명은 요렇게 살고, 여섯 명은 요렇게 살고, 그 두 명 정도가 이렇게 살고, 두 명이 중간을 유지하면서 삽니다. 그래서 어, 돈을 좀 잘 모아서 군대에서 저도 전역해 보니까 진정한 위너는 현금 많이 들고 전역한 친구들이 위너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조금 힘들고 좀 이렇게 속된 말로 찌질해 보일 수 있는데 돈 많이 모아서 나오는 게 최고입니다. 어, 오늘 그 얘기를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돈을 잘 모으는 친구들하고 돈을 못 모으는 친구들하고 제일 큰 차이가 제가 이제 분석해 보니까 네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뭐냐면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 돈을 잘 못 모으는 친구들, 여기 돈을 잘 모으는 친구들, 라이프 스타일이나 어떤 그 지출에 대한 그 개념 자체가 다른데, 자, 한번 들려드릴게요. 저는, 저는 요쪽이었어요. 자, 부대 이제 가, 야전에 가잖아요. 야전에 가면 이제 퇴근을 매일매일 하잖아요. 그러면 매일매일 그냥 맛있는 걸 먹고 싶어. 뭐 부대가 항상 이렇게 조금 외진데 있거나 꼴짝이 있으니까 뭐 맛집, 그 지역에 맛집 찾아다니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시내 같은데 조금 번화한 데 와서 매일 맛있는 걸 먹고 싶다 이거지. 그래서 매일매일 사 먹어. 그 나름 시내에서 이 친구들은. 그러면은 저녁만 먹고 들어갈 때도 있고, 아니면 저녁 먹고 뭐 맥주 한잔 할 때도 있고, 아, 그렇죠. 아니면 저녁 먹고 뭐 딴 걸 또 뭐 추가적인 뭐 딴 걸 뭐 놀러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한다 이거지. 그러면 하루에 이 밥값만 해도 뭐 최소한 칠천 원, 팔천 원, 많이 쓸 때 뭐 이만 원씩, 이만 원씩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렇게 평일에 써. 어, 그렇게 재밌지. 뭐 군, 같은 대대에 있는 동기들, 뭐 선배, 후배들이랑 이렇게 맨날 이렇게 뭐 다녀요. 맛있는 거 먹고 좋게 재밌게 다녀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저 깜짝 놀랐는데, 점심은 부대에서 먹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식수는 체크해서 점심은 간부들이 돈 낸단 말이죠. 저녁도 부대에서 먹고 나와. 저녁도. 예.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는 친구들이 얘를 봤을 땐 조금 그때 찌질해 보여. 아, 막 진짜 뭐 저기서 저렇게 먹는 게, 야, 한 번은 맛있는 거 먹어야 되지 않아? 이렇게 그때 나도 그랬어. 지금 생각해보면 얘들이 진짜 현명하고 지혜롭고 선명한 진짜 괜찮은 애들이었던 거지. 그렇다고 얘를 뭐 안 친한 건 아니야. 친해. 친해. 친한데 그냥 그렇게 세-, 생활 패턴 하는 거를 조금 야, 씨, 좀 맛있는 거 좀 먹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얘들은 그래서 밥값이 한 달에 십만 원이 안 들어. 부대에서 뭐 저녁 한 끼 먹는 거 몇천 원 안 하니까 삼십 일 다 먹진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그거 해도 얼마 들지가 않은 거지. 자, 그리고 주말이 됐다 쳐. 주말이 되면 얘들은 금요일 저녁부터 술을 먹고 토요일이 되면 뭐 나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낮에 되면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당구 한 게임 치고 피씨방 가고 저녁에 좀 뭐 자고 이렇게 했다가 저녁에도 또 뭐, 뭐 이렇게 맥주 한 잔 먹든지 뭐 어울리고, 일요일도 마찬가지 또 이렇게 띵가띵가 있다가 일요일도 맛있는 거 먹고 일요일 저녁에는 또 간단하게 먹고 좀 자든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밥값만 해도 한 달에 어마어마한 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해요 진짜. 뭐 최소한 뭐 한 육십, 칠십 드는 거예요. 이렇게 살 이렇게 유지하려면. 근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 금요일 날도 부대에서 먹고 나오고 나오면서 피엑스에 가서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먹을 부식을 사. 뭐 과자 또는 뭐 컵밥이나 냉동 만두나 뭐 이런 걸 쭉 산다 이거지. 그래서 요걸로 온전히 토요일 일요일을 딱 먹고 보내는 거예요. 그럼 물어봐. 얘들이한테 물어봐. 야, 너 답답하지 않냐? 그럼 어, 괜찮아. 그리고 이제 딴 데 쓸데없는 데 안 돌아다니고 그냥 뭐 비오큐에서 그냥 이렇게 뭐야 영화를 하루 종일 본다든지 아니면 뭐 독서한다든지 아니면 뭐 그냥 같이 뭐 친한 친구로 있으면 농구 한 판 하고 들어온다든지. 농구 한 판 하고 얘들은 또 맥주 먹고 뭐 하자는데 얘는, 얘네들은 농구 한 판 딱 하고 그냥 바로 방으로 들어와. 어, 저녁 먹든지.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이게 식비에서 또 엄청난 차이가 나죠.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 아예 달라. 네, 아예 달라요. 그러니까 얘들은 돈을 많이 모을 수밖에 없는 거지. 얘들은 돈을 못 모으고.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돈 차이 나는 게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많이 다르고, 그리고 이제 소대장 할 때도 뭐 분대원들, 소대원들 또 누가 술 먹는다 이렇게 뭐 한다 그러면 얘들은 뭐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가서 적당히 사주다든지 아니면 안 가든지. 얘들은 뭐 낄 때 안 낄 때 닫고 이 차, 삼 차 가서 계속 술 사주고 뭐 술 먹고 막 끝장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끝장은 안 보더라도 뭐 호기롭게 뭐 술 사갖고 막 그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소위 중위 때를 보내. 그러면 중위 때 되면 또 얘들이랑 얘네들이랑 다른 게 뭐냐면 얘들은 중위 때 되면 대부분 차를 사. 차를 지 돈으로 안 사면 집에 있는 차를 갖고 와. 어, 집에 있는 차를 갖고 온 애들은 좀 난 애들이에요. 그런데 제일 진짜 멍청한 애들이 뭐냐면 새 차 할부로 사. 얘들은.
아, 이건 진짜 최악이다. 중이 때 새 차 오랄부 때린 애들은 정말 최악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소위 때 또 찔끔찔끔 모아놓은 돈 있을 거야. 그거 보태가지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중고차 사. 어, 걔네들이 조금 그나마 좀 낫고, 제일 그래도 요쪽 분류에서 난 애들이 집에 있는 차 그냥 갖고 오고. 근데 차가 생기면 돈을 못 모아요. 돈 모을 수가 없지. 왜냐면 일단 차를 사는 순간 기름값 들죠. 보험료 나가죠. 차값 나가지. 그리고 이 차가 있으면 괜히 돌아다녀. 안, 안 갈 때도 가게 되고, 어, 내가 안 가, 굳이 뭐 차 갖고 저기 안 가도 되는데 차 갖고 가서 또 거기 가서 돈 쓰고. 그러니까 지출이 엄청 늘어나요. 차가 있으면. 그러니까 차 있는 순간 돈은 진짜 안 그래도 못 모으는데 돈을 못 모으지. 근데 얘들은 어떻게 하냐? 차를 안 사. 대위 때까지 안 사. 그러면은 차에 투자했던 기름, 투자해야 되는 그 기름값, 보험료, 뭐 가끔 수리할 때 있으면 수리비, 차 유지비 이런 게 싹 다 저축하는 거죠. 음. 엄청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진짜 누가 보면 이게 중위가 되고 중위 뭐 이 년차 되면 후배들 있잖아. 또 부대 병사들 있잖아요. 걔들이 봤을 때 얘는 되게 찌질해 보일 수도 있어. 얘들은 뭐 차도 사고 돈도 잘 쓰고 술도 맨날 먹고 다니고, 그런데 영양가가 하나도 없다. 얘들이 진짜 영양가가 있는 거죠. 음. 저도 그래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반만 따라가지 못했을까, 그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 그렇게 해서 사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이 다른 거지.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열에 여섯은 이렇게 산단 말이죠. 근데 요거를 조금 줄일 필요는 있어. 최소한 차는 사지 마. 중이 때 되면. 대위 때까지 차는 사지 마. 불편한 거 나도 알아. 나도 아는데 차는 사지 마. 그러면 돈 조금 더 모을 수 있어. 불편하더라도. 어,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게 뭐냐면 신용카드. 얘들은 신용카드를 안 써. 어, 웬만하면 안 써요. 신용카드 쓰더라도 딱 따져보고 무이자일 때만 또 필요할 때만 딱 써. 왜냐면 얘들은 이미 월 한 달에 내가 얼마를 지출해야 되는지 알고 그 지출하는 거에 맞춰서 딱 돈을 쓰기 때문에 할부를 딱 할 때만 신용카드를 써. 얘들은 신용카드가 일상이야. 이게 여기 있는 친구들 그 착각한 게 뭐냐면, 저도 그랬어요. 저도. 이 경제관념이 사실 좀 많이 저도 많이 떨어졌는데, 처음에 신용카드가 나오잖아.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그냥 엄마가 주, 부모님이 준 용돈 받다가 쓰다가 내가 경제활동하면서 군인들도 뭐 신용카드 잘 나오니까 신용카드 생겨서 한도가 이백 나왔다? 그럼 그게 내 돈인 걸로 착각을 해. 어, 그런 착각하면 절대 안 돼요. 그거 빚이야, 빚. 자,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돈을 막 쓰는데 돈이 모자라거나 돈이 있는데 신용카드 썼단 말이지. 그럼 다음부터 이제 신용카드 써면 신용카드의 굴레에서 벗어나올 수가 없어. 계속 신용카드 그 카드값 돌려막기 하느라고 바쁘지. 아, 절대 신용카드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요 친구들은 돈을 어떻게 쓰느냐? 저축하는 방법도 요 친구들이랑 요 친구들이랑 달라. 어떻게 다르냐면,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저랑 같이 어울렸던, 어울렸던 친구들 보면 월급 백오십이다 쳐요. 그러면 저축을 처음에 무리하게, 무리하게. 저도 그랬어요. 딱 백오십만 원 받는다 치면, 그래 나 백만 원씩 해서 돈 많이 모아야지 해서 백만 원 딱 저금하지. 내가 쓸 수 있는 돈 오십만 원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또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뭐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뭐 이틀에 한 번 간다 하더라도 오십만 원 부족해. 핸드폰 값만 해도 벌써 십만 원 나가는데 내가 쓸 수 있는 돈 사십만 원이고, 사람들이고 뭐 평일에는 안 어울려도 주말에는 어울려야 되니까 뭐 하다 보면 사십만 원 모자라. 그러면 신용카드 써. 그러면 카드값 때문에 요 모았던 거를 깨고 원래 제로 베이스로 돌아와서 또 쓰다가 또 모았다가 깨고 갖고 깨고 갖고 하기를 반복하지. 여기 있는 친구들은. 이 친구들은 어떻게 하냐? 백오십만 원 있잖아요. 그러면 딱 한 칠십만 원 저금하고 한 팔십만 원 내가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절약하면서 쓰다가 남은 돈 있죠? 그걸 또 저금을 해. 또 쓰다가 또 저금을 해. 또 쓰다가 또 저금을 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처음부터 저금 자체를 무리하게 안 해, 얘들은. 어, 그리고 내가 최대한 지출을 줄이고 거기서 남은 돈으로 또 저축을 하는 거지. 이게 제일 큰 차이가 있더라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면 얘들은 헛똑똑인 애들이 많아. 진짜 헛똑, 저도 헛, 책 많이 보고 경제 뭐 한다고 했지만 헛똑똑이야. 뭐 복리가 어떻고 주식이 어떻고 뭐 막 따지지만 결국엔 돈 못 모아요. 왜 못 모으냐? 저는 이제 뭐 보험하는 친구들을 나쁘다 욕하고 싶은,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 임관하면 보험하는 친구들이 뭐 복리다 뭐다 하고 십 년, 이십 년 상품 막 가입하라고 막 엄청 와요. 근데 그거 뭐 좋다고 생각해서 가입하려는 분들이 있으면 가입하셔도 돼요. 그걸 욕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전 그 이십 대 초반의 라이프 스타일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스물 뭐 한 네 살에 임관을 했잖아요. 그러면 어, 일단은 뭐 십 년, 이십 년짜리 넣으면 안 돼. 왜냐면 당장 이, 삼 년 뒤에 내가 써야, 돈을 써야 될 일이 반드시 생겨요. 군생활 뭐 좀 하다 보면 뭐 이 년, 삼 년 하고 전역한 친구들은 이, 삼 년 뒤에 대학원을 갈 수도 있다. 그리고 취업을 하면 차를 또 급히 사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뭐 이, 삼 년 모았던 걸로 사야 돼. 대학원 가려면 가야 돼. 또 여자친구는 그걸로 쓰면 돼. 취업 준비해야 된다? 그럼 그 돈을 모아서 취업 준비하면 돼. 근데 이십 년 플랜으로 모았다? 중간에 못 뺐어. 뺐더라도 많이 못 써. 그러니까 현금화할 수 있는 돈이 없는 거야. 그리고 이게 너무 멀리 있다 보니까 돈 모으는 재미를 못 느껴.
그러니까 처음에 갔으면 딱 일 년이나 이 년짜리 군인공제회로 뭐 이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딱 이 년짜리 현금, 딱 원금 모을 수 있는 걸 딱 모아봐요. 그래서 한 오백만 원만, 오백만 원만 모아봐. 그럼 그게 재밌다. 그럼 그 오백만 원을 또 그러니까 묻어둬 은행에. 뭐 이자 이런 거 생각하지 마. 뭐 복리 몇 프로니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 이 세상에 이자로 십 퍼센트 이상 주는 데 없어. 그러니까 다 똑같아. 뭐 백만 원에서 뭐 그러니까는 원금 모으는 데 좀 집중해라. 일 년짜리 모아서 이 친구들은 또 그래서 일 년짜리 모아서 딱 해놓고 일 년 뒤에 어, 나 오백만 원 모았네. 너무 좋네. 기분 좋네. 이거 모은 것도 쉽겠어? 못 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놔두고 또 오백만 원 모으면 천만 원 되잖아요. 천만 원 돼? 그럼 또 오백만 원 또 천만 원 돼. 육백만 원 또 뭐 또 이렇게 돼. 이렇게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는 헛똑똑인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들은 헛똑똑이라서 돈을 뭐 이십 년짜리 적금 막 확 묻어서 중간에 돈 뺐을 수 없으니까 대출 받아서 딱 뭐 또 하고 뭐 빌려서 뭐 하고 이러는 거야. 헛똑똑인 거지. 어, 그러니까는 물론 여기 있는 친구들 다 헛똑똑이란 건 아니에요. 그 중에 일부가 나처럼 헛똑똑이란 거고. 그래서 이제 원금 모으는데 충실해라. 요 친구들처럼. 네. 그래서 이렇게 살면 되는데, 요렇게 하면 돈 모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친구들은 차를 언제 사냐? 대위 때 사. 대위 때 뭐 이렇게 그동안 모아놨던 돈으로 중고차를 사지. 아, 진짜 대위 때 독한, 독한 친구들은 모닝 산다. 와, 독하다 얘들은 진짜. 근데 대위쯤 됐으면 그래도 한 중형차 정도는 끌 수 있잖아. 음, 급여도 그렇고 뭐 모아놨던 그렇고 이제. 그런데 그래서 이 친구들은 봐봐요. 뭐 그동안 모아놨던 걸로 모아놓은 돈으로 대위 때 일시불로 새 차를 사버리던지, 아니면 모아놨던 돈 일부로 중고차를 대위 때 사. 그래서 이제 어차피 대위가 되면 급여가 뻥튀기가 되니까 어, 이게 차를 사서 좀 지출이 늘더라도 그걸로 커버가 돼요. 근데 이 친구들은 어떻게 돼? 중이 때 이미 차 샀고 다니면서 엄청 이제 뭐 마이너스 까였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또이또이 됐지. 대위 때 중이 때 샀던 그 후진차를 또 타거나 아니면 또 할부로 대위 때 사. 그럼 얘들은 대위 때부터 또 할부가 들어가는데 대위 때 늘어난 급여만큼 빚이 늘어나기 때문에 돈을 또 못 모아. 아, 너무 슬픈 현실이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얘들은 이 지출을 딱 계획해가지고 있는 돈을 갖고 계속 쓰는 반면에 얘들은 대책 없이 계속 사는 거지. 겉으로 보기엔 얘들이 더 좋아 보여요. 얘들 되게 힘들어 보여. 근데 실속은 누가 있다? 얘들이 훨씬 실속 있다. 결국에 승자는 현금을 갖고 나온 친구들이 승자다. 네. 지금 혹시 돈을 못 모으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돈 마음 굳게 먹고 돈을 좀 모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비장교들은 너무 이쪽으로 가는 것도 안 좋지만 또 중간쯤 해서 적절하게 돈을 쓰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충성!